들어오세요.
와, bird eater.
네, bird eater.
우와, 오, 어, 가만히 있네.
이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거의 지금 성인 남성 손바닥 크기만한.
이 친구도 지금 먹이를 먹고 있는 자세입니다. 제네시스 브라이트라고 불리는 친구예요.
어, 오, 대박. 이거 너무 이뻐요.
네, 등갑이 화려해가지고 요즘 친구가 약간 생활 방식을 특이하게 하는 친구예요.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burrow 해가지고 네, 이렇게 거미줄로
오, 오, 아, trapdoor 들어봤어요. horn이 있어서, 뿔이 있어서 horned baboon이고요.
네, 네.
와, 다리 색이 진짜 이쁘네요.
다리색이랑 그다음에 머리까지 이렇게 푸른색을 이렇게 띄고 있어요.
와, 그리고 줄무늬 같은.
네, 약간 그리고 호랑이 무늬 같기도 하고요.
오, 오, 짱 커.
이제 네, 이메니즈라고도 하고요. common name은 이제 Columbia Lesser Black이라고 불리는 친구예요.
그럼 지금 데리고 있는 종이 몇 종이나?
네. 대략 종류로 따지면 백 가지 종류가 될 거예요. 백 종류. <laughs> 네, 마리수는 중복종이 많다 보니까 한 백오십 마리?
그 마리수는요? 백오십 마리.